오늘은 13이 아니라 13이라고 말하려고.
왜?
아니, 저번 영상에서 내가 아이폰 13 이렇게 말을 하니까 발음이 좀 듣기 불편하다고, 한국인은 13이라고 말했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 아, 근데 6S는 6S라고 안 했잖아. 10도 10S라고 안 하고.
그치.
근데 왜 13만 13인지. 오늘은 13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13.
IT도 패션이다. 안녕하십니까, 텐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13 라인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총 4가지의 모델이 현재 한국에도 출시가 되었죠. 아이폰 13 미니, 아이폰 13, 아이폰 13 프로, 아이폰 13 프로 맥스. 이렇게 작년과 같이 4가지의 모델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디자인만 보자면 전 모델 모두 작년 제품인가 싶을 정도로 차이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래도 눈에 띄는 부분이라면 전 모델 공통으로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바로 줄어드는 노치의 크기와 카메라 부분이 있는데요. 노치의 크기가 조금 줄었지만 솔직히 체감이 그렇게 되진 않습니다. 이게 제가 2주가량 사용을 해보기도 했지만 조금 더 넓어진 이 공간에 무언가의 정보를 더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이전에 맥스를 사용하다 넘어와서 그런지 더욱더 줄어든 걸 체감 못하겠네요. 사실 아직까지도 이 노치가 있다는 건 그냥 거슬리는 문제입니다. 이게 Face ID 때문에 아직은 기술적으로 아예 없애기에는 힘든 것 같은데 뭐 아이폰을 쓰는 사람들은 그냥 이 상황에 익숙해질 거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기로 하고, 카메라 부분에서 12 프로에 비해 커진 렌즈가 눈에 확 보였죠. 때문에 범프도 두꺼워져 카톡띠도 심해졌습니다. 이렇게 책상에서 보다 더 덜그덕거리기도 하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것 같은데 프로의 경우 확실히 이 카메라가 크기 때문에 비율적인 면에서 프로맥스가 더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일반 13의 경우 센서의 크기보다 눈에 띄는 건 아무래도 렌즈가 세로 배열에서 대각선 배열로 바뀐 점이죠. 이 또한 렌즈의 크기로 인해 보다 효과적으로 배열을 한 것 같은데 이것도 뭐 보다 보니 괜찮은 것 같네요. 그리고 용량에 있어 아이폰 13과 아이폰 13 미니의 좋아진 점은 시장 용량이 64기가가 아닌 128기가인 점이 큰 점인 것 같습니다. 요즘 시대에 시장 용량을 64기가로 해서 어떻게 사용하나 싶었는데 이건 참 좋은 변화죠. 그런데 이 같이 출시한 이 제품은 아직도 시장 용량이 64기가이지만 말이죠. 칩셋은 같은 A15 칩셋이지만 13과 13 미니에 탑재된 칩은 GPU가 4코어, 프로와 프로 맥스에 들어간 칩셋은 5코어로 GPU 부분에서 성능 차이가 25% 정도 납니다. 긱벤치 성능도 프로 모델이 일반 13 모델에 비해 4000점가량 높기에 그래픽이 많이 사용되는 앱 또는 게임을 자주 하신다면 성능 면에서 확실히 프로 쪽이 좋을 겁니다. 그래도 아이폰 13의 4코어 GPU 또한 절대 다른 스마트폰들에 비해 떨어진 성능이 아니기에 사용하시면서 불편함을 느낄 일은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작년과 같이 일반 13, 13 미니에는 4기가의 램, 프로와 프로 맥스에는 6기가의 램이 탑재되었습니다. 작년과 달라지지 않은 이 램 용량은 역시 애플이구나 라고 다시금 생각이 들게끔 해주는데요. 이 13 또한 그리 저렴한 가격의 폰은 아니기 때문에 4기가의 램은 좀 아쉽죠. 때문에 앱 구동 시 리프레시를 평소에 자주 느껴 조금이나마 더 나아진 성능을 느끼고 싶거나 전체적으로 좀 더 원활한 스마트폰 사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프로 쪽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네요.
카메라를 봐볼게요. 이게 이 프로 라인에만 망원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13 모델에는 역시 망원 렌즈가 들어가 있지 않은데요. 이 차이는 망원을 주로 사용하시던 분들께서는 절대 일반 모델로 못 가는 아주 큰 단점이죠. 망원의 유무가 가끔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때 큰 차이를 보여주거든요. 멀리 있는 걸 가까이 당겨 찍는 것뿐 아니라 가까이 있는 피사체 또한 망원으로 찍으면 조금 더 그 느낌을 줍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느낌. 그리고 후처리 기능이 아무리 좋아져도 디지털 줌만으로는 한계가 있고요. 이 망원 렌즈의 경우에는 전작인 12 프로에서는 2배 줌이, 12 프로 맥스 모델에는 2.5배 줌이 들어갔고 센서의 크기도 달랐죠. 때문에 제 선택에 있어서 당시 프로 맥스를 선택했던 점은 화면도 화면이지만 카메라가 크게 작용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프로와 맥스 두 제품 전부 3배 줌의 카메라가 탑재되었고 모든 카메라 기능 같기에 13 프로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센서 시프트 OIS는 프로뿐 아니라 일반 13 모델들에도 들어갔으니 이 점이 좋아졌죠. 정말 작년에 같은 프로 라인인데 이 카메라 스펙이 달랐던 건 조금 너무하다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13에서의 변화는 개인적으로 반갑더라고요. 그럼 이 망원 렌즈의 유무만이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의 차이점이냐? 그건 아닙니다. 초광각 렌즈 또한 프로 모델의 일반 모델보다 좋은 성능의 렌즈가 탑재되었어요. 이 프로 모델 같은 경우 초광각 렌즈가 1.8의 조리개를 가지고 있고 일반 모델은 2.4의 조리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더 많은 빛을 가지고 올 수 있기에 당연히 프로 모델의 초광각 렌즈가 더 좋은 품질을 보여주죠. 항상 초광각 렌즈는 있어도 잘 안 쓰게 되는 렌즈 중 하나였습니다. 그 이유는 넓은 화각을 생각보다 활용할 일이 많이 없는 것도 있지만 렌즈의 품질이 가장 컸죠. 정말 밝은 대낮이 아닌 이상 초광각에서는 노이즈가 보입니다. 그래서인지 이번 발전된 초광각 렌즈는 개인적으로 카메라 부분에서 가장 반갑더라고요. 그리고 또 나름 크다면 큰 점이 프로 라인에만 접사 촬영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프로 초광각 카메라에서만 오토포커스 기능이 있죠. 접사 촬영을 원하시던 분들은 당연하게도 일반 13, 13 미니가 아닌 프로 모델로 오셔야겠습니다. 일단 대충 찍어본 결과는 이렇습니다. 렌즈 중에서 마지막으로 메인 렌즈인 광각 렌즈 또한 당연히 프로 모델이 더 좋습니다. 일반 모델보다도 더 큰 센서와 밝은 조리개가 들어갔는데요. 프로는 1.9 마이크로미터 센서 f1.5, 일반 모델은 1.7 마이크로미터 센서 f1.6의 렌즈를 가졌습니다. 아무래도 광각 렌즈가 메인 렌즈인 만큼 가장 자주 쓰이는 렌즈죠. 그렇게 이 또한 프로가 좋아 일반적으로 카메라 하드웨어 성능으로는 프로가 확실하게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라이다 센서도 물론 프로 모델에만 있고 때문에 야간에 인물 모드나 시네마틱 모드를 사용할 때도 보다 피사체를 더 잘 따는 모습을 보여주죠. 이렇게 카메라로 차이를 두고 발표 때도 13이든 13 프로든 이 카메라를 중심으로 발표를 하는 모습을 보면 확실히 이 스마트폰 시장이 카메라 시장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발전된 카메라이기에 이 하드웨어 기능뿐 아닌 소프트웨어 기능의 발전 또한 있죠. 이번에 발표한 소프트웨어 기능 중 사진 스타일 기능과 시네마틱 기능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아이폰 13 프로에서만 가능한 기능은 아닙니다. 13과 13 미니에서도 가능한 기능들이고 물론 하드웨어 스펙이 다르기에 결과물에서 차이는 조금 나겠지만 애플이 자랑하는 칩셋을 사용한 후처리 기술로 이 또한 결과적으로 비교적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때문에 더 좋은 카메라 화질보다 이러한 기술로 적당하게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찍으실 계획이라면 13 모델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망원의 부재는 좀 크겠지만요. 그리고 카메라가 프로에서는 이번에 ProRes 비디오를 지원하죠. 그런데 이게 있어서 쓰면 물론 좋은 기능이지만 일반적으로는 있어도 잘 쓰지 않는 그런 기능입니다. 용량도 많이 차지해서 일상적으로 그렇게 많이 쓰는 기능은 아니거든요. 때문에 128기가 제품에서는 1080 FHD 화질만 지원하고 256기가부터 4K 촬영을 지원합니다. 저는 이 4K는 못 쓰는 거죠. 그래서 이 기능은 전문적으로 이 기능을 사용하실 분들에게는 좋은 기능이고 그분들께서는 일단 128기가는 제외를 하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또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기능은 아니지만 작년부터 가능했던 애플 프로 RAW, 사진을 RAW 파일로 찍는 이 기능도 프로에서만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로 와서 밝기 차이가 프로가 1000니트, 13이 800니트로 차이가 나고 HDR 최대 밝기는 1200니트로 같습니다. 일반 모델의 800니트 밝기는 작년 12 프로와 같은 수치이기에 좋은 발전이라 할 수 있죠. 그럼에도 프로 또한 발전을 했기 때문에 이 화면 밝기의 차이가 사용을 하다보면 체감이 되는 부분이지만 그보다도 이 디스플레이에서 큰 차이점이 하나 생겼죠. 바로 아이폰 13 프로에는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120Hz의 가변 주사율이 탑재가 된 거죠. 사실 카메라와 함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이 120Hz인데요. 이 주사율 차이는 최근에 제가 올린 아이폰 13 프로와 아이패드 미니 6세대 영상에서도 말을 했지만 정말 정말 차이가 큽니다. 60Hz와 120Hz의 스마트폰을 이렇게 슬로우로 보면 확실히 볼 수 있죠. 이건 슬로우로 보지 않아도 체감이 됩니다. 그래서인지 화면이 클수록 체감이 더 되는데요. 때문에 제가 아이패드 미니 6세대를 사용하면서 느낀 역체감이 현재 꽤나 큰 상황입니다. 계속 프로 3세대 11인치를 써야 되나... 그래도 5G를 쓰고 있는 건 좋네요. 다시 돌아와서 그렇기 때문에 화면을 조금 더 부드럽게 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프로 또는 프로맥스 모델이 적합하실 겁니다. 가격 차이는 조금 나지만 애플이라면 이런 120Hz로 급 차이를 둘 만한 곳이죠. 아마 내년 모델에도 프로 모델이 아닌 이상 일반 모델에는 120Hz의 주사율이 들어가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탑재가 되려면 조금 더 시간이 흘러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올해는 미니를 써보고 싶었는데 주사율과 카메라가 저 같은 사람에게는 이렇게 발목을 잡았습니다. 좀 더 좋은 스펙의 플래그십 미니를 기대하기는 좀 어렵겠죠? 올해가 마지막이란 말도 있고. 이제 배터리를 보자면 전체적으로 용량이 올랐죠. 이게 휴대폰 크기에서 오는 배터리 차이는 있습니다. 폰 자체가 크면 말 그대로 더 큰 배터리를 탑재할 수 있으니까요. 때문에 미니가 가장 적은 배터리 사용 시간을 보여주고 프로 맥스가 가장 긴 배터리 사용 시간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같은 6.1인치의 크기를 가진 13과 13 프로 중에는 뭐가 더 오래가냐? 스펙을 놓고 보자면 아이폰 13 3227mAh, 아이폰 13 프로 3100mAh로 아이폰 13의 배터리 용량이 약간 더 높지만 대부분의 테스트에서는 아이폰 13 프로가 조금 더 배터리가 오래간 현상을 보여줬죠. 이는 10Hz까지도 낮아지는 프로모션 기능 때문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외형이나 스펙적으로 많은 부분이 동일한 이 두 제품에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게 이 프로모션 기능의 효율성이 꽤나 좋다는 걸 나타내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도 프로가 월등히 더 오래가는 게 아니라 거의 비슷하다 싶을 정도로 근소하게 더 오래가는 것일 뿐입니다.
이 실험은 외국 유튜버 채널인 폰버플 채널에서 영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느낄 수 있는 건 두 제품이 동일한 배터리를 탑재했으면 아이폰 13 프로의 배터리 성능은 조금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하는 의문이 남기도 하네요.
무튼 그럼에도 이 배터리가 늘어난 건 좋은 현상이죠. 실제로 제가 13 프로를 2주 정도 사용을 해보면서 느낀 점은 딱 12 프로 맥스 정도 간다 라고 느꼈습니다. 작년 12 프로 맥스도 사용시간이 12 라인 중에는 가장 좋았거든요. 그런데 이번 13 프로의 배터리가 늘어나면서 그 정도로 오래가는 것 같습니다. 한번 충전을 해두면 하루 종일 사용을 해도 저의 경우에는 밤에 집 들어올 때까지 사용이 가능한 정도였습니다. 물론 더 길면 좋겠지만 이 정도로 저는 만족을 해요. 현재 이렇게 다른 점을 위주로 알아봤는데요. 아무래도 프로가 가격도 비싸고 프로라는 이름 때문에 거의 모든 면에서 앞선 모습을 보여줬죠. 하지만 일반 아이폰 13, 13 미니의 입장에서 볼 때 프로와 같이 배터리도 더 오래가고 카메라 손떨림 방지도 동일, 디스플레이 노치 또한 같은 크기로 줄었고 800니트의 밝기와 프로 대비해서 저렴한 가격을 가졌는데 기본 용량이 128기가인 점에서 충분한 메리트를 갖는 스마트폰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는 다른 건 다 제쳐두고 이 카메라 부분에서 차이가 크지 않았다면, 아니 망원만 있었더라면 이번만큼은 13으로 가고 싶을 정도로 개인적으로 13에 더 관심이 가는 올해 아이폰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크기별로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보통 6.1인치의 13과 13 프로의 경우 같은 크기이기 때문에 앞서 말한 차이점들을 생각하며 가격적인 것도 고려를 하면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미니와 맥스의 경우 단지 더 저렴하다고 미니로 가시거나 갖고 싶은데 더 비싸다고 이 프로맥스가 아닌 일반 프로 모델을 선택할 건 아닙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분명하거든요. 미니의 경우에는 가격이 저렴한 점도 장점이고 크기와 가벼운 무게에서 오는 휴대성도 장점이죠. 하지만 태블릿이나 노트북 같이 다른 기기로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컨텐츠 시청을 주로 하지 않고 스마트폰으로 주로 이용을 하신다면 이 미니 화면 사이즈는 추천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간단히 컨텐츠 감상하는 건 괜찮지만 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아쉽죠. 그리고 배터리 또한 늘어났다고는 하나 라인업 중 가장 짧게 가는 배터리를 보여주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니셔야 할 경우가 생기실 겁니다. 그리고 프로 맥스의 경우 반대로 배터리도 오래가고 크기도 시원시원해 좋습니다. 제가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사용해봐서 알지만 화면을 볼 때도 너무 좋고 게임을 하던 웹서핑을 하던 확실히 화면이 큰 게 좋았습니다. 다만 무게가 가장 많이 나가죠. 이게 작년에 비해 배터리가 늘어 무게 또한 늘어났거든요. 238g인데 그래서 휴대에는 확실히 좋지 않습니다. 여름에 주머니에 넣으면 더 처지고 말이죠. 뭐 누워서 영상을 볼 때도 그리 편하지만은 않죠. 그런데 지금 이 6.1인치 프로로 다시 왔지만 크기 면에서 프로맥스가 확실히 좋았구나 체감이 되어 살짝 후회가 되기도 하네요. 이렇게 각 스마트폰들마다 장단점이 확실히 있는 제품들이라 생각보다 내가 무엇을 사야 할지 선택하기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실 겁니다. 저는 미니도 좋은 스마트폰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올해가 마지막이라는 말도 있으니까 구매를 고려 중이신 분들은 구매를 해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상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이 아이폰 13 프로를 조금 더 써보고 후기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텐이었습니다. 유바.
Then take off your boots, you rhinestone fraud.
Well, give me cheating, drinking, and outlaw songs. Hard time, foolish pride, dummy.